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올해 75살 의사 박건우입니다. 오늘 제가 70년 의사 인생에서 가장 부끄러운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 환자분 한 분이 목숨을 잃으실 뻔했거든요. 그분은 제 말만 믿고 10년간 저염식을 하셨습니다. 국은 건더기만 드시고 과일과 채소 위주로 드시고 물은 하루 2리터씩 드셨죠. 건강 프로그램에서 하는 대로 다 따라 하셨어요. 그런데 작년 10월 어느 날이었습니다. 85세 김순옥 할머니가 응급실로 실려 오셨어요. 의식이 거의 없으셨죠. 검사 결과를 보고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저나트륨혈증, 쉽게 말씀드리면 몸에 소금이 너무 부족했던 겁니다. 그 순간 제가 깨달았습니다. 내가 환자를 병들게 했구나. 응급실에서 링거를 놓으면서 문득 이상한 생각이 들었어요. 잠깐, 이 링거가 뭐지? 생리식염수 소금물이잖아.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입으로는 먹지 말라면서 혈관으로는 주입하고 있구나. 여러분 혹시 병원에서 링거 맞아 보셨죠? 그게 0.9% 소금물입니다. 우리 몸은 바다에서 왔거든요. 그런데 여기 놀라운 진실이 있어요. 바닷물에서 잡은 생선을 꺼내서 굵은 소금을 직접 뿌리면 어떻게 될까요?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죽어요. 그런데 바닷물 속에선 100년을 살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바로 농도의 차이입니다. 짠 음식은 위 점막을 손상시킵니다. 그래서 위암 확률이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적절한 농도의 소금물은 정반대예요. 오히려 우리 몸을 보호합니다. 여러분 새벽에 화장실 때문에 잠 설치시는 분 계신가요? 다리에 쥐가 나서 비명 지르시는 분 계신가요? 오후만 되면 기운이 쭉 빠지시는 분 계신가요? 밤마다 온몸이 가려워서 긁으시는 분 계신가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병원에서도 잘 안 알려주는 비법입니다. 돈도 한 푼 안 듭니다. 아, 그 전에 부탁 하나만 드릴게요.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래야 제가 힘이 나서 이런 건강 비법 계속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연령대만 살짝 알려주세요. 60대면 6, 70대면 7, 80대면 8 댓글에 숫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어느 연령대가 제일 많이 들어주시는지 궁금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갈게요. 김순옥 할머니가 응급실에서 일주일간 계셨습니다. 다행히 회복하셨고 퇴원하실 때 제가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제가 제주도 장수 마을을 연구하면서 발견한 비밀이 있습니다. 95세 할머니들이 70년간 매일 하는 한 가지가 있었어요. 바로 아침 첫 모금이었습니다. 무엇을 드시는지 아세요?
따뜻한 물에 바다 소금을 타서 드신대요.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텔레비전만 켜면 채소, 과일 많이 드세요. 물 2리터 마시세요. 국물은 남기세요. 저도 그렇게 말씀드렸죠. 그런데 제가 경로당에 무료 진료 나갔을 때 98세 이순옥 할머니를 만났어요. 할머니 비결이 뭐예요? 나는 평생 된장국 국물까지 다 먹었어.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따뜻한 물에 소금 한 꼬집 타서 마셔. 그때 옆에 있던 78세 최 할머니는 건강하려고 국은 건더기만 과일 채소 위주 물 2리터. 그런데 매일 병원 다니세요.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흰 쌀밥엔 소금이 0입니다. 과일 채소의 칼륨은 나트륨을 내보내고 커피는 이뇨 작용으로 빼내고 물은 좋지만 소금이 없는 물을 과하게 마시면 몸속 전해질이 희석되거든요. 제가 병원 기록 80세 이상 300명을 조사했더니 건강관리 열심히 한다는 분들이 오히려 입원이 2배 높았어요. 400년 전 허준 선생님이 쓰신 동의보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소금은 신장의 기운을 돕는다. 400년 전엔 다 아셨는데 우리는 서양 건강법만 따라하다 놓쳤죠. 서양 사람들은 빵, 치즈에 소금이 있어요. 우리는 흰 쌀밥 소금 제로입니다. 일본 연구에서 된장 먹는 사람이 10년 더 산대요. 우리 동치미 국물도 천연 전해질 음료인데 짜다고 버리죠. 김순옥 할머니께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 첫 번째는 아침 소금물입니다. 따뜻한 물 500ml에 천일염 티스푼으로 하나 넣으시고 천천히 5분에 걸쳐서 드세요. 공복에 드셔야 합니다. 양치 후 아무것도 먹기 전에요. 두 번째, 이제부터 된장국 국물까지 다 드세요. 특히 물김치 국물, 동치미 국물 좋습니다. 짜다고 버리지 마시고요. 할머니가 황당해 하시더라고요. 의사가 국물 먹으라고요. 3일 후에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어젯밤에 화장실 한 번만 갔어요. 3년 만이에요. 그리고 동치미 국물 마셨더니 속이 너무 편해요. 일주일 후 할머니가 혼자 걸어서 오셨어요. 딸이 안 부축해도 되더라고요. 선생님, 기적이 일어났어요. 밤새 푹 잤어요. 그런데 더 신기한 게 있어요. 10년 된 변비가 없어졌어요. 평생 변비약 먹었는데 물김치 국물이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2주일 후엔 피부 가려움증도 사라졌대요. 밤마다 긁느라 잠 못 잤는데요. 한 달 후엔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할머니 얼굴이 완전히 달라지셨더라고요. 선생님, 딸이 엄마 10년은 젊어졌대요.
주름도 펴지고 피부도 맑아지고 동네 사람들이 뭐 했냐고 계속 물어봐요. 무릎도 안 아프고 시장도 혼자 가요. 6개월이 지난 지금 김순옥 할머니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사십니다. 선생님, 제가 요즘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산책해요. 3년 전엔 화장실 때문에 못 잤는데 지금은 푹 자고 일찍 일어나니까 하루가 길어요. 그리고 있잖아요. 우리 손주가 할머니 얼굴 좋아졌다고 뽀뽀해줘요. 할머니가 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 어머니가 늘 동치미 국물 마시라고 했는데 그때는 그게 뭐가 좋다고 그러나 했어요. 이제야 어머니 말씀이 맞았구나 싶어요. 비슷한 변화가 다른 분들께도 일어났습니다. 76세 박 할아버지는 오후 3시 피로감이 사라지고 손발이 따뜻해졌대요. 선생님, 된장국 국물까지 먹으니까 손자랑 축구도 해요. 79세 이 할머니는 10년간 채식으로 기력이 없었는데 계단 2칸씩 올라가요. 입맛도 돌아왔어요. 여러분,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날까요? 소금은 우리 몸의 신호 전달 체계입니다. 신경 신호 전달, 근육 수축, 뇌 기능 다 소금이 있어야 됩니다. 특히 발효된 소금물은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유산균까지 있으니 장도 건강해지고요. 바다가 왜 썩지 않는지 아세요? 소금 때문입니다. 우리 몸도 똑같아요. 적절한 소금이 있어야 염증도 안 생기고 면역력도 유지됩니다. 자, 이제 정말 놀라운 세 번째 비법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여러분도 아마 충격이실 거예요. 밤마다 서너 번 깨시는 분들, 새벽 3시에 눈 뜨면 다시 못 주무시는 분들, 수면제 먹어도 개운하지 않으신 분들, 김순옥 할머니도 이 세 번째 비법으로 3년 만에 처음으로 8시간 연속 수면에 성공했어요. 선생님, 이건 정말 마법 같아요. 잠자기 전에. 그런데 이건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언제 어떤 방법으로 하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드디어 세 번째 비법 공개할 시간입니다. 새벽 화장실 없이 8시간 푹 자는 비법 너무 간단해서 놀라실 겁니다. 잠자기 2시간 전 따뜻한 바나나 드세요. 가장 쉬운 방법 알려드릴게요. 프라이팬에 바나나 껍질째 올리세요. 기름 안 두르셔도 됩니다. 약한 불에서 앞뒤로 뒤집어가며 3분에서 5분 껍질이 까맣게 되고 말랑해지면 다 익은 겁니다. 껍질 벗기고 계피 조금 뿌려서 드시면 됩니다. 호두 3개 같이 드시면 더 좋고요. 왜 익혀야 할까요? 차가운 바나나는 소화가 잘 안 됩니다. 특히 밤에는 위장 기능이 떨어지거든요. 익히면 마그네슘이 활성화돼서 바로 흡수됩니다. 마그네슘이 방광 근육을 이완시켜서 새벽에 안 깨는 겁니다. 그리고 프라이팬에 구우면 당분이 캐러멜처럼 변해서 더 맛있어요. 김순옥 할머니가 처음에 그러셨어요.
바나나를 구워 먹는다고요? 그게 뭐가 달라요? 일주일 후에 오셔서 선생님 3년 만에 새벽에 안 깼어요. 프라이팬에 굽는 게 이렇게 쉬운데 왜 아무도 안 알려줬죠? 박 할아버지도 놀라셨어요. 저녁마다 프라이팬에 바나나 구워 먹는데 수면제보다 낫네요. 이 할머니는 에어프라이어 쓰세요. 손도 안 가고 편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아침 소금물이랑 같이 해야 한다는 겁니다. 낮에는 소금물로 전해질 균형 맞추고 밤에는 바나나로 근육 이완시키고 이 조합이 완벽한 거죠. 제가 이 방법 다 해보고 나서 그랬습니다. 70년 의사 인생에서 프라이팬에 바나나 굽는 게 이렇게 효과 있을 줄 몰랐다. 병원에서는 왜 이런 간단한 방법 안 알려주나? 자, 이제 정확한 아침 소금물 만드는 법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시면 제일 먼저 따뜻한 물 한 컵 500ml 준비하세요. 천일염을 준비하세요. 정제염 말고 천일염입니다. 천일염은 바다의 미네랄이 그대로 담긴 보약 같은 소금이고 정제염은 짠맛만 남은 소금입니다. 티스푼 1스푼 5g 정도입니다. 티스푼으로 1스푼을 가득 채우지 않고 살짝 모자라게 넣으면 됩니다. 체온과 비슷한 온도가 좋아요. 너무 뜨거우면 안 됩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은 양을 더 줄이셔도 좋습니다. 30초간 잘 저어서 완전히 녹이세요. 그리고 천천히 드세요. 5분에 걸쳐서 차 마시듯이 벌컥벌컥 마시면 안 됩니다. 이게 아침 황금 시간입니다. 공복에 마셔야 합니다. 양치 후 아무것도 먹기 전에 밤새 잃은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말씀 드릴게요. 우리 몸은 똑똑합니다. 소금을 조금 많이 먹어도 자율신경이 알아서 조절합니다. 소변으로 배출하고 땀으로 내보내고, 그런데 혈압이 160 넘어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얘기가 다릅니다. 신장이 제대로 일을 못하고 있을 수 있어요. 자율신경 조절 기능이 고장난 거죠. 이런 분들은 소금물 드시기 전에 꼭 신장 검사부터 받으세요. 정상적인 분들은 이런 분들입니다. 혈압 130 정도, 신장 기능 정상, 부종 없음, 이런 분들은 안심하고 하셔도 됩니다. 몸이 알아서 조절하거든요. 하지만 이런 분들은 주의하세요. 혈압 180 이상, 신장 수치 이상, 심한 부종, 심부전, 신장 투석 중 이런 분들은 의사와 먼저 상담하세요. 제가 3년간 300명 환자 봤는데 95%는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5%만 조심하면 됩니다. 대부분 어르신들은 소금이 부족한 게 문제지 과한 게 문제가 아닙니다. 체질별 조정법도 알려드릴게요. 위가 약하신 분 소금물 더 묽게 타세요. 천천히 드시고 식후 30분에 드셔도 됩니다. 땀 많이 나시는 분 조금 더 진하게 타세요. 운동 후에도 한 잔 더. 당뇨 있으신 분 공복 혈당 체크하면서 대부분 혈당 안정에 도움됩니다. 한국식 균형 잡기도 중요합니다. 김치찌개 먹은 날 아침 소금물 생략 이미 충분합니다. 채소, 과일, 나물 반찬만 먹은 날 소금물 필수. 저녁에 한 잔 더. 계란이나 고기도 자주 챙겨 드세요. 우리 할머니들의 지혜였죠. 계절별로도 조정하세요. 여름 땀으로 소실 많으니 양 늘리기, 겨울 기본양 유지, 따뜻한 온도 더 중요합니다. 실수하기 쉬운 것들도 알려드릴게요. 5가지는 절대 하지 마세요. 첫 번째 정제염 사용, 두 번째 찬물에 타기, 세 번째 한꺼번에 벌컥 마시기, 네 번째 밤에 마시기, 다섯 번째 과도한 염분 섭취. 일주일 변화 체크해 보세요. 3일차 확인. 아침 얼굴 붓기 감소했나요? 소변색 연해졌나요? 밤 화장실 횟수 줄었나요? 하나라도 체크되면 성공입니다. 일주일차 확인. 오후 피로감 감소, 종아리 쥐 감소, 손발 차가운 것 개선, 식욕 개선, 변비 개선 3개 이상이면 계속하세요. 한 달 차 확인. 체중 정상화, 혈압 안정, 피부 탄력 개선, 기억력 개선, 전반적 활력 증가. 위험 신호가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세요. 가슴 통증, 심한 두통, 발목 부종 악화, 혈압 급상승 이런 증상은 드물지만 나타나면 즉시 중단하고 병원 오세요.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더. 요즘 건강에 좋다며 소금을 집에서 직접 볶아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저는 의사로서 집에서 직접 소금을 볶는 건 절대 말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에 좋은 진짜 보약 같은 소금이 그냥 짠맛만 남게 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천일염은 마치 잘 익은 과일과 같습니다. 비타민, 칼슘, 마그네슘 같은 몸에 좋은 영양소가 가득 들어있죠. 그런데 이 과일을 센 불에 확 익혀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영양소는 다 파괴되고 그냥 단맛만 나거나 까맣게 타버리잖아요. 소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서 쓰는 프라이팬에 소금을 넣고 센 불로 볶아버리면 이 귀한 미네랄들이 열에 의해 다 날아가 버립니다. 그냥 짠맛만 남는 거죠.
게다가 집에서 쓰는 프라이팬은 재질이 달라서 유해 물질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시중에 파는 좋은 소금들은 깨끗한 용광로나 특수 가마에서 정밀하게 굽는 겁니다. 안전하게 간수만 빼고 좋은 성분은 지키기 위해서요. 그러니 건강을 위해 소금을 굽는 수고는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좋은 천일염을 그대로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드시는 게 우리 몸의 보약을 온전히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 정리입니다. 김순옥 할머니가 완전히 회복하신 지 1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할머니는 텃밭 가꾸세요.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서 산책하시고 어제는 손주랑 자전거도 타셨어요. 80대 이렇게 건강하신 분 많지 않죠. 할머니가 어제 저녁에 그러시더군요. 선생님, 이 방법 더 많은 사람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내 친구들 다 약 먹고 병원 다니는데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는 줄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 만들었습니다. 70년 의사 생활 중 가장 큰 깨달음이었어요. 우리가 너무 복잡하게 생각했던 거예요. 건강의 답은 단순했습니다. 아침에 따뜻한 소금물, 낮에는 국물까지 다 드시고 밤에는 구운 바나나, 이 세 가지만 지키면 됩니다. 김순옥 할머니가 어제 또 오셨어요. 선생님, 6개월째 하고 있는데요. 이제 병원 올 일이 없어요. 약도 절반으로 줄였어요. 무엇보다 삶의 질이 달라졌어요. 박 할아버지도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20년은 젊어진 것 같아. 친구들이 비결 물어봐서 알려줬더니 다들 안 믿어. 이렇게 간단할 리 없다고. 이 할머니는 더 극적입니다. 작년엔 요양원 갈까 고민했는데 이제 혼자 다 해요. 아들이 엄마 기적이라고 해요. 여러분, 한 가지 꼭 당부드릴 거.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건 극단적인 저염식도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무조건 짜게 드시라는 게 아니라 본인 몸 상태에 맞게 적절히 드시라는 거죠. 특히 이런 분들은 오히려 소금이 더 필요할 수 있습니다. 과일, 채소 위주로 드시는 분, 칼륨이 나트륨 배출시킵니다. 물을 하루 2리터 이상 드시는 분, 커피를 자주 드시는 분, 이뇨제 드시는 분, 여름에 땀 많이 흘리시는 분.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하루 소금 5g을 권장하지만 이건 평균적인 기준입니다. 개인차가 있으니까 본인 몸의 신호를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지병이 있으시면 꼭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제가 드린 방법도 만능은 아니니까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세요. 딱 일주일만 해보세요. 변화 없으면 그만두시면 됩니다. 하지만 분명 달라지실 겁니다. 우리 모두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병원 신세 지지 않고 약에 의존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오늘 제가 드린 비법 부모님께 꼭 알려드리세요. 형제들에게도 공유하세요.
친구들에게도 전해주세요. 건강은 나눔입니다. 우리 함께 건강한 대한민국 만들어요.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에는 무릎 통증 없애는 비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오늘부터 해보실 분은 시작, 이미 하고 계신 분은 하는 중 댓글에 한 단어만 남겨주세요. 특히 하는 중이신 분들은 얼마나 하셨는지, 어떤 변화가 있는지도 간단히 알려주시면 다른 분들께 큰 힘이 됩니다. 일주일 후에 다시 오셔서 변화 알려주시면 제가 꼭 확인하고 응원 댓글 달아드릴게요. 우리 함께 건강해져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